가만히 앉아 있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든 적 있으신가요? 요즘은 내 마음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할 일은 넘치고 자극은 끝이 없고 머릿속은 늘 시끄럽고 내 감정조차 낯설게 느껴질 때 혹시 당신도 이런 상태인가요? 그런데 놀랍게도 단식을 시작하면 내면의 소리가 다시 또렷해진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배고픈데 오히려 마음은 조용해지는 경험. 왜 그런 걸까요? 단식은 단순히 음식을 끊는 행위가 아닙니다. 단식은 자극의 차단입니다. 음식은 강력한 감각 자극입니다. 씹는 감촉, 맛, 향, 그리고 식후에 분비되는 도파민까지. 우리는 매 끼니마다 수많은 감각 자극을 받습니다. 이 자극들은 우리의 감정과 생각을 분산시키고 지금 이 순간에서 한 발짝 멀어지게 하죠. 하지만 단식을 하면 이 자극이 멈춥니다. 도파민 분비도 줄고 뇌는 상대적으로 조용해집니다. 그때 뇌는 비로소 내부의 소리를 스캔하기 시작합니다. 외부 자극이 줄어들자 내면의 목소리가 선명하게 떠오르는 겁니다. 한 명의 단식 실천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처음 열여섯 시간 단식을 했을 땐 그냥 배고팠어요. 근데 이십사 시간이 지나니까 갑자기 머릿속이 맑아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는 말했습니다. 감정이 더 잘 느껴졌어요. 그동안 억눌러놨던 감정이 천천히 떠오르기 시작했죠. 예전 일들이 기억났고 왜 내가 지쳐 있었는지도 알겠더라고요. 단식은 단지 체중을 줄이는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다시 듣는 방법이었던 거죠. 내면의 소리가 다시 또렷해진 사람들은 예전보다 더 명확하게 결정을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내 감정이 아니구나. 지금 이 관계 나한테 필요 없네. 이건 명상이 아닙니다. 몸으로 하는 집중 훈련입니다. 그렇다면 단식을 통해 내면의 소리를 듣는 방법, 초보자도 실천할 수 있는 팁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단식 시간에 정적을 의도적으로 넣으세요. 티비, 스마트폰, 음악까지 끄고 십 분이라도 조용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배고픔과 함께 감정의 움직임이 더 잘 느껴질 겁니다. 둘째, 단식 중 메모를 하세요. 생각이 떠오르면 바로 적는 겁니다. 놀랍게도 단식 중엔 머릿속이 더 정리돼 있어서 복잡한 고민이 간단한 문장으로 정리되기도 합니다. 셋째, 감각을 관찰하는 연습을 하세요. 소리, 냄새, 마음의 상태까지 관찰합니다. 이건 집중력을 높이고 감정 회피를 줄여주는 핵심 루틴입니다. 오늘부터 단식을 다이어트가 아니라 감정 청소의 루틴으로 바꿔보세요. 우린 늘 외부 소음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잊고 살죠. 단식은 그 소음을 잠시 끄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조용해진 틈 사이로 당신의 진짜 감정이 돌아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